사도신경으로 우리 믿음을 함께 고백하심으로 십이월 삼십일 월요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시편 팔십이 편 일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시편 팔십이 편 일 절에서 팔 절입니다. 하나님은 신들의 모임 가운데 서시며 하나님은 그들 가운데 재판하시느니라. 너희가 불공평한 판단을 하며 악인의 낯 보기를 언제까지 하려느냐. 가난한 자와 고아를 위하여 판단하며 곤란한 자와 빈궁한 자에게 공의를 베풀지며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구원하여 악인들의 손에서 건질지니라 하시는도다. 그들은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여 흑암 중에 왕래하니 땅의 모든 터가 흔들리리로다. 내가 말하기를 너희는 신들이며 다 지존자의 아들들이라 하였으나 그러나 너희는 사람처럼 죽으며 고관에 하나같이 넘어지리로다. 하나님이여 일어나사 세상을 심판하소서. 모든 나라가 주의 소유이기 때문이니이다. 아멘. 오늘은 시편 팔십이 편의 말씀을 가지고 지존자의 아들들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수님께서 어, 자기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일에 대해서 어, 자기 스스로 자기 목숨을 우리를 위해서 내어주신 것이다. 아, 이렇게 말씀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신약성경의 요한복음에 보면 십 장의 십팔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를 내게서 빼앗는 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버리노라. 나는 버릴 권세도 있고 다시 얻을, 얻을 권세도 있으니 이 계명은 내 아버지에게서 받았노라 하시니라. 아멘. 이렇게 예수님은 자기가 자기 스스로 어, 우리를 위해서 생명을 내어주셨다고 분명히 말씀하셨는데 어, 유대인들은 생각하기에 자기들이 예수님을 어, 십자가에 못 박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죄목이 무엇이었냐? 어, 이 죄명이 바로 어, 신성 모독죄였죠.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셨을 뿐만 아니라 어, 자기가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유대인들이 그렇게 예수님이 자기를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한 것 때문에 예수님을 고발하고 그 십자가에 못 박게 못 박으라고 막 소리를 쳤는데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말씀하셨을 뿐만 아니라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씀하셨을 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가 오늘 본문 오 절, 육 절에 나와 있는 말씀을 가지고 요한복음에 보면 이렇게 인용하신 적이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대답하되 선한 일로 말미암아 우리가 너를 돌로 치려는 것이 아니라 신성 모독으로 인함이니 네가 사람이 되어 자칭 하나님이라 함이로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 율법에 기록된 바 내가 너희를 신이라 하였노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아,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 말씀은 오늘 본문 육 절에 어, 내가 말하기를 너희는 신들이며 다 지존자의 아들들이라 이렇게 말한 그 말씀을 예수님께서 인용하신 것이죠.
어, 유대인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바로 율법인데, 어, 예수님은 이 율법을 인용하시면서 예수님께서는 어, 내가 하나님의 아들일 뿐만 아니라 어, 또 어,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자들이 어, 곧 신이 아니냐, 너희가 신이 아니냐, 어, 너희가 하나님의 아들이냐 아니냐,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어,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율법을 가지고 예수님께 말씀을 하니까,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시니까 유대인들이 반박을 할 수가 없는 것이죠. 분명히 시편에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물론 아삽이 지금 시편 팔십이 편에서 말하고 있는 신, 너희는 다 신들이 아니며 지존자의 아들들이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어, 뭐 아삽이 예수, 예수님을 향해서 말하고 있다는 거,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선지자들이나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것도 아닙니다. 아삽이 지금 시편 팔십이 편에서 의미하고 있는 어, 이 신의, 하나님이 신의 아들들, 또 지존자들이라고 말하고 있는 사람들은 어, 이 세상의 재판관들이나 왕을 향해서 하는 어, 말입니다. 그 권력자들. 그래서 어, 세상의 그 예, 고대 시대에 그 무도, 무소불위의 권력을 가지고 세상을 통치하고 어, 자기를 스스로 신이라고 말하고 신의 아들들이라고 말하는 그런 사람들을 향해서 말하는 것입니다. 고대 왕들은 자기를 그렇게 어, 자기가 그런 존재라고 선언했고 또 사람들도 그렇게 믿었죠. 어, 그들은 정말 신적인 권력을 가지고 세상에서 군림하였습니다. 그런데 시편 팔십이 편의 아삽은 하나님의 음성을 인용해서 그런 자들이 신들이라고 하나님께서 마치 좀 비꼬는 듯한 그런 투로 너희들이 신이 아니며 지존자의 아들이 아니냐, 그렇지만 너희들은 죽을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예수님께서는 지금 그 말씀을 인용하시면서 자기가 하나님이 이 세상의 왕으로 자기를 임명하셨기 때문에 자기는 하나님의 아들이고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자들도 하나님의 자녀들이다, 하나님의 아들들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이 율법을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그 말씀을 감히 이렇게 반박할 수가 없었던 것이죠. 이것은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믿지 않는 자들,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믿지 않는 자들에 대해서 선전포고하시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셨지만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그리고 하늘로 올라가시면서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시는 것을 보면 수백 명이 함께 목격하면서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라는 사실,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스스로 증명하셨죠.
그리고 어, 뿐만 아니라 이 땅에 남겨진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성령을 보내심으로 인해서 예수님을 믿어서 영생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는 생명의 길, 정말 하나님의 아들로, 하나님의 딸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는 생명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사, 어, 인간, 타락한 인간은 죄로 인해서 죽을 수밖에 없게 되었지만 이제 예수님을 통해서 그리스도를 어, 주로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들은 하나님의 형상을 다시 회복하고 영원한 생명, 어, 영, 하나님처럼 영생을 누릴 수 있는 존재가 되어, 된 것입니다. 오늘 봄 함께 읽은 이 시편 팔십이 편 말씀은 하나님께서 아삽이 이 시를 쓴 이유는 온 세상의 모든 우상들과 권력자들을 심판하시는 권세를 가지신 재판장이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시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이 권위를 통해서 통치되는 나라입니다. 어, 이 세상에서 우리가 살 때는 이 권위라는 것에 대해서 좋지 않은 이미지, 좋지 않은 인식들을 너무 어, 많이 받습니다. 뭐 잘못된 부모의 권위, 잘못된 뭐 국가의 권위, 잘못된 음, 뭐, 뭐 회사의 그런 상사들, 사장들의 잘못된 권위. 그래서 우리는 권위라는 얘기만 들으면 어, 이렇게 노이로제가 걸리고 알레르기적인 반응을 보이지만 어, 하나님의 나라는 권위를 통해서 통치되는 나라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신 창조주이시고 사람도 하나님께서 흙으로 빚으시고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셔 만들, 만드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피조물이죠. 어, 그래서 하나님이 이 세상의 주인이시고 모든 사람의 주인이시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어, 이 하나님은 그런 권위를 가지신 분이시지만 하나님의 그 모든 권위를 사람에게 다 위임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단 한 가지, 하나님이 창조주이시고 우리가 피조물이라는 그 사실, 그 권위만은 넘지 말라고 말씀을 하신 것이죠. 그것이 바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먹, 열매를 먹지 말라고 하는 그 명령이었습니다. 이 명령은 하나님은 창조주이시고 우리는 피조물이라고 하는 그 약속, 그 권위를 넘어서서는 안 된다는 것을 이 하신 그 그걸 지키게 하시기 위한 약속이었습니다. 그러나 인간이 마귀의 유혹에 넘어가서 창조주 하나님의 권위를 더 이상 인정하지 않게 되었고, 그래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음으로 인해서 사실 선악을 판단하는 것은 하나님께만 있었는데 사람이 스스로 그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으면서 어, 자기 스스로 선악을 마음대로 판단하고 어, 하나님을 더 이상 인정하지 않는 그런 존재가 되어 버린 것이죠.
그래서 이 창조주라는 것은 누구에게 어, 이 지음을 받은 존재가 아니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자기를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 세상에 스스로 있는, 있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이 스스로 계실 수 있죠. 인간은 절대 스스로 있을 수 있는 존재가 아니죠. 인간은 태어나면서부터 부모의 전적인 돌봄을 받고 심지어는 이 동물들 중에서 가장 오랫동안 부모의 돌봄을 받아야 하는 존재가 바로 인간입니다. 인간은 태어나면서부터 걷기까지도 한 일 년의 기간이 걸리고 자기 혼자 밥을 먹는데도 몇 년이 걸리죠. 그러나 동물들은 태어나자마자 걷고 또 뭐 음식을 먹고 합니다. 이렇게 나약하고 의존적인 인간이 하나님의 권위를 무시함으로 인해서 하나님과 단절되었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부여하셨던 모든 권위를 다 상실하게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이 그렇게 아무, 어, 정말 나약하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어, 자기가 하나님으로부터 독립해서 어, 자기 스스로 어, 있는, 살 수 있는 존재인 것처럼 하나님으로부터 독립을 하고 단절이 되었지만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인간, 연약한 인간들은 자기들을 지켜주고 돌봐줄 권위자를 만들었는데 그것들이 바로 우상들인 것이죠. 그래서 아삽은 이 시편 팔십이 편을 통해서 인간이 만든 그 우상들과 또 그 우상들의 뭐 제사장으로 여겨지는 옛날에 그 고대 시대 왕들, 그 스스로 신의 아들들이라고 부르는 왕들이나 재판관들을 향해서 그 권위자들은 아무것도 아니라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하나님 앞에 재판을 받아야 하는 존재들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일 절, 이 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본문 일 절, 이 절에 하나님은 신들의 모임 가운데 서시며 하나님은 그들 가운데 재판하시느니라. 이 일 절 말씀은 우상들에 대해서, 세상의 신들, 거짓 신들, 사람들이 만들어낸 그 거짓 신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그들을 심판하시는 분이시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또 이 절은 너희가 불공평한 판단을 하며 악인들의 낯보기를 어, 언제까지 하려느냐 이렇게 말하면서 그 자기 스스로를 신이라고 여기는 어, 그런 왕들 혹은 재판관들을 향해서 어, 이게 선언을 하고 있는 것이죠.
아, 그래서 인간은 스스로 신이 될 수 없는 존재라는 것, 어, 그건 누구나 다, 어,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아무리 뭐 큰 권력을, 많은 권력을 가졌어도 그 옛날, 어, 진나라의 이 시황제가 자기 스스로를 신으로 여기고, 어, 불로초, 죽지 않고 늙지 않는 불로초를 구하려고 했지만 결국엔 죽을 수밖에 없고, 그래서 뭐, 어, 뭐 병마용을 만들어서 뭐 수많은 진흙 병사들과 함께 뭐 이렇게 뭐 어마어마한 그런, 어, 권력을 가지고 했지만 결국은 뭐 백 년도 못 사는 그런 연약한, 어, 흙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가 인간이라는 것, 그걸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어떤 인간도 자기 스스로를 신이라고 말할 수가 없죠. 어, 결국 인간의 교만함이란 무엇, 어, 무엇이냐? 그 사실을 너무나도 자주 잊어버린다는 거예요. 자기가 뭐 많은 권력을 가지거나 많은 부를 가지거나 그러면 자기 스스로 마치 신이 된 것처럼 어, 무소불위의 권력을 가진 것처럼 휘두르려고 하는 것이 인간의 타락한 본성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결국 한 줌의 흙에 불과한 연약한 인간이 이 세상의 창조주이시며 하나님, 주인이신 하나님을 인정하고 내가 하나님을 떠나서는 아무것도 아니구나 이렇게 고백하게 될 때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그런 우리에게 다시 잃어버렸던 하나님의 그 권위를 회복시켜 주시고 이 땅을 다스리고 통치하는 자로 우리들을 세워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내가 스스로 높아지려고 스스로를 신의 자리까지 높이면서 스스로 높아지려고 하면 인간은 한없이 추락할 수밖에 없고 어, 아무것도 아닌 흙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어, 연약한 존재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내가 스스로 연약함을 인정하고 아, 나는 하나님 없이 아무것도 아니구나 하는 것을 인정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리까지 높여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삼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 중에 큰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누구든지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하나님이 없이 내 존재가 흙에 불과하지만 하나님과 함께하게 될 때는 내 존재가 하나님이 높여주시는 하나님의 자녀들로, 하나님의 아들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던 그 권위를 회복함, 회복하는 그 높은 자리까지 하나님이 우리를 높여주신다는 이 진리를 어, 굳게 붙드는 우리 부으시는 교회 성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복음의 진리는 항상 세상의 진리와 세상의 소리와는 반대이고 역설적입니다. 우리는 낮아질 때, 우리가 아무것도 아니라고 인정할 때 하나님이 우리를 높여주신다는 사실을 깨닫고 항상 하나님 앞에 겸손하고 창조주이시고 내 주인이 되시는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우리의 주인으로 모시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 세상은 우리 스스로를 높이라고 또 우리 스스로 높아지라고 이야기하지만 하나님, 우리는 정말 하나님이 아니면 아무것도 아닌 한, 한 줌의 흙이 될 수밖에 없는 아무것도 아닌 존재들임을 인정합니다. 하나님, 우리 스스로 높아지려고 할 때 우리는 한 줌의 흙, 흙에 불과하지만 우리 스스로를 낮추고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고 나는 하나님이 없이는 아무것도 아님을 인정하게 될 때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받아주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리까지 지존자의, 아, 지존한 하나님의 자녀들로 우리를 불러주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깨닫게 하시고 늘 우리 마음 가운데 겸손함을 가지고 어, 하나님이 우리를 높여주실 수 있는 그런 자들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낮아질, 높아, 높아지려고 하는 자는 낮추시고 낮아지는 자를 높이시는 하나님 앞에서 날마다 겸손하게 살기를 결단하는 우리 모든 부으시는 교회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네, 이제, 어, 이제 이천이십사 년이 어, 이틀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내일이면 이제 마지막 어, 삼십일 일이고 또 내일 저녁에는 어, 송구영신 예배가 있죠. 그래서 어, 예배, 어, 마, 연말을 잘 마무리하시길 바라고 내일 새벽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